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미리암쌤의 내영법 이미리암입니다. 앞서 영어 회화 수업 팩트를 담은 영상에서 영어 잘하려면 꼭 해야 하는 두 가지에 대해 이야기했었는데요. 바로 쉐도잉과 영문법 공부였죠. 이번 영상은 대치동 영포자였던 제가 한 달 만에 영어로 말할 수 있게 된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모두가 알고는 있지만 제대로 몰라서 못하고 있는 영어 쉐도잉 제대로 하는 법 시작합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리가 어릴 때부터 해왔던 오십 분의 영어 수업 시간 동안 우리는 몇 초, 몇 분이나 영어로 말했을까요? 그렇게 우리는 귀를 닫고 입을 다문 채 십 년 이상을 대한민국 학교용 영어 공부, 공인인증 시험용 영어 공부로 허송세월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잘하고 싶은 영어는 제대로 시작도 못 해봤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영어조차도 문제풀이와 오답노트를 정리하면서 글로만 배우지 않으셨나요? 연애를 글로 배우고 화장을 글로 배우고 운전을 글로 배워서는 당연히 좋은 결과를 얻기 힘들죠. 꼭 직접 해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영어 말하기에 있어서는 늘 영어 신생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모든 학습이 그래요. 수업만 듣는 것은 부족해요. 학원 다닌다고 과외한다고 끝이 아니라는 말이죠. 수업 시간에만 시간을 투자하는 걸로는 절대 영어를 잘할 수 없어요. 영어를 잘하려면 그 수업들 외에도 영어의 양을 채워주려는 학생의 노력과 시간, 피땀 눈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상에 쉽게 살 빼서 유지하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마찬가지로 쉬운 영어 공부법도 없습니다. 오랜 시간과 노력의 결과물이에요. 한국은 신조어의 천국이에요. 이런 신조어나 유행하는 표현이 비단 한국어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어에도 당연히 있죠. 그래서 언어이기 때문에 최신 트렌드를 다루는 진짜 요즘 미국식 영어 표현, 이런 자료들은 계속 과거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도 유행 지난 표현은 잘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직 말하기의 양과 영문법이 탑재되어 있지 않은 우리 영어 신생아들은 원어민이 지금 현재 사용하는 그들만의 표현법 같은 것들, 그런 것에 결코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미드나 테드 같은 영어 강연, 영어 인터뷰 등의 수많은 쉐도잉 자료들은 절대 영어 왕초보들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 주제가 제가 영어 공부했던 방법이기 때문에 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십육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정말 다양하고 수많은 학생들을 만나서 지도해왔다고 자부하고 있지만 그래봤자 대면 수업은 우물안 개구리와 같다고 생각해요. 제가 물리적으로 손을 뻗지 않아도 내 생각과 수업이 전해지는 이런 좋은 세상에 살면서 이제 더 이상 이런 현실에 안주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다이어트 방법이 무궁무진한 것과 같이 영어 공부법도 무수히 많죠. 학생이 해야 하는 것은 바로 본인과 찰떡인 영어 공부법을 찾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다년간 학생들을 가르쳤던 제 경험은 바로 일 대일 피티와 같아요. 학생 한 명 한 명의 상황과 성격, 특징을 파악하고 가장 적절한 방법을 제시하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장치들로 학생이 영어를 좀 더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갑자기 영어 잘하게 된 노하우, 비법, 비결, 비밀 이런 것들을 나누는 사람들은 남을 가르쳐본 경험이 현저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저 본인한테 먹혔던 방법을 나누고 권하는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티비에 간혹 나오는 다이어트 성공한 사람들이나 건강을 회복한 사람들 같은 거예요. 본인만의 노하우나 방법은 나누지만 그것을 따라해서 같은 결과를 얻는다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우리 왕초보분들은 그런 정보에 현혹되어서는 안 돼요. 반드시 내 것으로 만들게 길을 터주는 정보를 찾아야 됩니다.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퍼다주는 영상을 매번 떠먹는 우리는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스스로 말하기에 양을 채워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낼 수만 있다면, 나에게 맞는 영어 공부법을 찾기만 한다면 독학이 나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십육 년 동안 경제적으로 혜택받은 영어 못하는 사람과 영어 잘하려는 사람들을 위해서 늘 한정판 수업을 판매해 오면서도 좀 더 다양한 환경에 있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어가 얼마나 쉬운 언어인지 알리고 싶다는 생각을 오랫동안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시도를 해봤고요. 하지만 제가 직접 대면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방법 외에는 다 부족하다고만 생각했어요. 어, 근데 학생들을 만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온라인 소통의 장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결과로 저는 제 수업과 영어에 대한 생각을 담은 전자책을 썼고, 그 책의 부록으로 공유하고자 했던 영어 발음기호 영상을 계획하다가 얼떨결에 유튜브 영상 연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저와 오프라인에서 직접 만나서 영어 수업을 할 수 있다는 확률보다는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있는 책이나 유튜브 영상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할 테니까요. 그래서 이왕 시작하게 된 거 여러 가지 이유로 영어 공부 혼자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영어에 기초가 없다고, 어, 영어가 어렵다고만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이들 영어 교육 때문에 사교육 알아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싶어요. 그래서 왕초보들에게는 수박 겉핥기식의 한도 끝도 없는 진짜 미국식 영어 표현이라든가 아니면 헷갈리는 발음 뭐 이런 것들은 잠시 넣어두고 정말 지금 당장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영어 쉐도잉과 문법 공부를 여러 차례 영상을 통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선 제가 생각하는 진짜 효과적인 쉐도잉 하는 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제가 중삼 때 직접 했던 방법이에요. 첫째로, 반드시 내가 들은 것을 그대로 모방해서 말해야 돼요. 내 귀에 들리는 원어민의 톤, 목소리 크기, 인토네이션, 높낮이, 발음, 연음 등을 최대한 똑같이 나의 목소리로 내야 합니다. 배우들이 연기하는 것처럼 하세요. 쉐도잉은 연기입니다. 그냥 따라 읽는 것이 아니에요. 제 영어 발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발음만 봐도 한국어와 영어가 얼마나 다른 언어인지 아실 거예요. 뭐 이름을 말할 때 우리 집안부터 말하는 한국어와는 달리 영어는 내 이름부터 말하고요. 우리 조국부터 얘기하는 한국의 주소 표기법과는 달리 영어는 내 집부터 이야기를 해요. 쉽게 생각해서 우리랑 비슷한 계열의 언어를 사용하는 일본이나 중국 이웃 국가들은 우리랑 외모도 닮았죠. 반면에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우리와 생김새부터 아주 다르잖아요. 사람들의 외모만큼이나 이 두 언어 사이의 벽은 생각보다 높아요. 그 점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한국말로 교과서 읽듯 하는 영어 쉐도잉은 하지 말아야 돼요. 낯간지럽더라도 소리와 발음에 유의하면서 원어민의 목소리를 그대로 복제하는 쉐도잉을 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책상에 앉아서 연필 들고 그냥 듣기만 하는 게 아니고요. 제발 연필을 물고 소리내서 연기하라는 거예요. 둘째로, 한 문장 한 문장 한 단어 한 단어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다섯 문장짜리 쉐도잉을 한다면 첫 한 단어, 그리고 첫 두 단어, 첫 문장부터 내가 들은 원어민과 제일 가까운 소리가 날 때까지 쉐도잉 하는 거예요. 그냥 훌훌 한 문장씩 듣고 바로 쉐도잉 하면서 넘어가는 건 우리 영어 신생아들에게는 아직 무리예요. 그러니까 쉐도잉 처음 할 때는 우선 한 문장을 듣고 그리고 다시 처음부터 들으면서 첫 단어의 소리, 그리고 그 다음 단어가 이어졌을 때의 소리, 그리고 세 번째 단어, 네 번째 단어 이렇게 연음에 주의하면서 스파르타식으로 차근차근 되감기 무한 반복하시면서 시간과 노력을 쏟아야 돼요. 진짜로 딱 십 분만 되감아 들으면서 쉐도잉 해보세요. 삼 일 만에 눈에 띄게 달라진 제 영상에 등장했던 학생처럼 금방 달라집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피아노를 치기 시작해서 뉴질랜드로 이사가서도 고삼 때까지 취미로 피아노를 쳤어요. 다양한 인종들이 모여 사는 뉴질랜드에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귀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제 전공 과목 선생님 두 분이 계셨는데 두 분 모두 다 인도 분들이셨거든요. 영어 듣기의 양을 아주 다양한 소리로 차곡차곡 쌓았어요. 신생아는 모국어 발화까지 많은 시간과 양의 모국어를 끊임없이 듣죠. 그러다 옹알이하고 단어를 말하고 사랑해, 좋아해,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이런 현재 시제부터 말해요. 그 과정과 우리가 제이 외국어로 영어를 배우는 과정이 동일해요.
아무튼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학생들과 쉐도잉하면서 발음 교정할 때 그 소리가 나게 되는 입 안속 공간이 쓰리디로 그려져요. 어, 진짜예요. 입 안속의 혀 위치라든가 근육을 어디를 쓰는지 뭐 그런 것들이 소리를 들으면 그냥 보여요. 다양한 소리로 듣는 양을 채워줬고 그리고 말했고 꾸준히 오랫동안 영어 강사로서 한 분야에서만 일을 했기 때문인데요. 어쨌든 소리를 잘 듣는다는 건 언어를 배우는데 아주 큰 메리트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더 잘 들리고 비슷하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요. 듣는 것과 말하는 것은 실과 바늘 같아요. 같이 가죠. 그래서 어린 아이들일수록 혀도 유연하고 듣는 귀가 잘 열려 있어서 쉐도잉을 통한 발음 교정이 더 빨리 돼요. 그에 반해 성인들은 혀가 굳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음, 그래서 시간이 부족한 성인분들은 제가 원어민 발음처럼 하려고 너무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지 말라고 했던 것처럼 어, 그냥 제 발음기호 영상 보시면서 그 소리가 나는 원리를 파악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쉐도잉과 함께 발음기호를 제대로 익혀야 됩니다. 소리의 원리를 알고 있다면 그 소리가 들려요. 마지막으로 반드시 쉐도잉은 독해와 함께 해야 합니다. 그냥 따라 읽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해석해야 돼요. 그러려면 문법 공부, 그리고 단어, 그리고 독해 지문 파악 이런 공부들이 필요해요. 음, 쉐도잉은 그냥 듣고 따라하는 건 줄만 알았는데 뭐 이렇게 할 게 많지? 어, 뭐 귀찮다, 시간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눈으로 한국어 스크립트를 그냥 쉐도잉하면서 따라 보면 돼요. 하지만 궁극적으로 결국에는 쉐도잉과 독해가 함께 가야 돼요. 그래야 쉐도잉으로 듣기의 양과 말하기의 양을 어느 정도 채운 게 기초가 되고 또 원어민들의 문장 구조가 내 머릿속에 탑재가 돼요. 그래서 나의 언어로 영어가 내 입 밖으로 나옵니다. 절대로 한국어 문장을 그대로 한자 한자 번역해서 영어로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영어 문장 구조에 내가 말하고자 하는 시제와 단어를 골라서 집어넣은 다음에 영어 문장을 만들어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공인인증 시험들의 고득점자들은 쉐도잉을 조금만 하다 보면 금방 영어로 말하는 것이 가능해져요. 왜냐하면 영어 문장이나 단어들은 그동안 영어 지문에서 많이 접했기 때문이죠. 영어의 문장 구조에 더 익숙하고 친숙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저는 제가 중학교 삼 학년이었을 때 뉴질랜드에서 제 귀와 입을 열게 해주셨던 한니 선생님과 함께 Grammar in Use Basic 책으로 이렇게 공부했었고요. 한국에 나와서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칠 때도 제가 지도받은 그 방법 그대로 했어요. 어, 그 당시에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배우고 가르쳤던 방식이 쉐도잉과 문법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었고 또 한 시간 반 수업 중에 절반 정도는 학생도 말하게 되는 수업이라는 게 바로 비법이었어요.
앞서 했던 질문의 답이에요. 오십 분 수업에서 일 분도 채 말하지 못했던 영어 수업들과는 달리 쉐도잉과 해석이 같이 가는 오십 분 수업이라면 음, 이십오 분 정도는 학생이 말을 하는 수업이 되겠죠? 스물다섯 배. 이 시간들이 쌓이고 쌓이면 마치 복리이자처럼 엄청난 격차가 벌어져요. 우리 영어 신생아들에게 듣기만 하는 수업과 말하는 수업은 이렇게 퀄리티가 달라요. 어차피 영어 수업을 돈 주고 한다면 말하기의 양을 늘려주는 수업을 하고 그리고 스스로도 시간을 투자해서 쉐도잉 한다면 영어를 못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영어 공부했던 그 당시에는 하루 여섯 시간 정도는 계속 듣고 말하면서 영어로 소리내서 중얼중얼 했거든요. 그 때문에 단기간에 영어 실력이 향상됐던 건 당연했겠죠. 그러니까 제대로 문법을 배우고 제대로 발음기호를 익혀서 소리내서 말하고 한국어로 해석했던 게 바로 제가 생각하는 가성비 갑 영어 공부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뜬금없지만 요리 이야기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이연복 셰프님이 방송에서 본인만의 비법이 담긴 찹쌀 탕수육 만드는 법을 알려주신 적이 있어요. 우리가 그대로 따라한다고 그분의 찹쌀 탕수육 맛이 우리 손을 거쳐서 백 퍼센트 재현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그마저도 일단 따라 해본다 라는 전제가 있어야 맛이 비슷할지 어떨지 확률이라도 점쳐볼 수 있겠네요. 마찬가지예요. 제가 제 비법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다 풀어놓아도 내가 직접 따라하지 않으면 그 맛은커녕 나에게는 죽은 레시피가 되는 거죠. 하지 않으면 내 것이 아니니까요. 그러니 여러분, 백 퍼센트 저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시작하세요. 그냥 저 믿고 시작하시면 돼요. 제가 그동안 꼭두 새벽 수업부터 저녁 수업, 뭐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이렇게 차로 왕복해서 가야 되는 수업들, 정말 수많은 수업들을 많이 해왔는데 단 한 번도 늦은 적이 없거든요. 그 정도로 책임감이 강한 강사예요. 그러니 여러분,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쉐도잉과 문법 공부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반드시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현재 시제에 이어서 현재 진행형 이런 시제들, 그리고 시제 쉽게 공부하는 방법을 담아볼 예정이고요. Grammar in Use Basic Unit 원부터 하는 쉐도잉 영상도 조만간 올릴 예정이고요. 음, 우리 구독자님들 불규칙 동사 하루에 열 묶음씩 꼭 외우시고요. 그리고 쉐도잉 꼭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오늘부터 당장 내영법 하세요. 바이바이.